일반적으로 말씀에 대해서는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합니다. 로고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이것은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. 여러분들이 다 갖고 있는 성경 말씀, 이건 로고스예요. 그런데 로고스라는 말씀도 있지만 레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레마라는 말씀 뭐냐면 누구나 읽어도 똑같은 말씀이지만 어느 날 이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이 나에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주어지는 말씀이 있단 말이죠. 그게 레마라는 거죠. 여러분, 기록되어지는 로고스 말씀은 우리 삶에 힘을 나타내지 못합니다. 설교 말씀을 들어도 로고스의 말씀이 될 수 있지만 그 말씀이 바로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을 향한 해석되어진, 감동되어지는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될 때에 우리는 결단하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럴 때에 삶의 변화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들려져야 결단하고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.